교육복지과에서는 국비가 확보가 가능한 사업이 이게 따로 정해져 있나요?
그 외에는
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교육 전반에 걸쳐서 국비를 확보받을 수 있는 그 여건이 된다고 얘기되나요?
예,
뭐 그런 게 여러 가지가 있나요?
그런 게 있다면은 예, 뭐 저희가 뭐 빈투회계 이런 쪽으로도 신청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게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복합 커뮤니티 센터라든가 이런 걸 뭐 딴 데서 또 더 한다든가 사업적으로 하면 저희도 확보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
특히 이제 교육복지과에서 전임 과장님도 그러셨고 여러분들이 많이 신경을 쓰셔가지고 부장님들도 많이 신경을 쓰셔가지고 이걸 특별 교부세인지 뭐 여러 가지 해서 국비가 많이 확보된 것 같은데 올해는 보니까 주요 사업비 확보하는 거 보니까 복컴을 제외하면은 거의 미미하길래 여기다 좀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. 예, 뭐 금액은 작지만 청소년 수련 같은 경우 뭐 국비, 기금, 도비 이렇게 해가지고 좀 받았던데 그럼 바로 그 옆장 보면 사내 청소년 문화의 집 있잖아요.
네.
거기 같은 경우는 지금 물론 청소년 수련관하고 비용이 건 한 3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게 국비나 이런 걸 좀 기금이나 마련해서 하면 더 많은 금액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인데 이거는 청소년 수련관 가능한데 사내 청소년 문화의 집은 불가능해요?
네요.
아, 불가능한 거냐고요?
예.
국비 신청이 기금이나.
기금이나 저 예.
예. 불가능하진 않지만 좀 현재는 좀 못했다 이렇게 파악을 하면 될까요?
예, 지금 현재는 예. 지금은 예.
현재는 그렇다. 또 어르신들 이제 간동하고 그다음에 화천은 이제 세 군데로 나눠서 하는 이제 문해 사업 있잖아요. 거기 같은 경우도 화천의 노인이라든가 실버복지센터라든가 이런 데 사시는 데는 40명임에도 불구하고 뭐 좀 예산이 좀 더 많고 간동 같은 경우는 45명을 비문해 교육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간동 권역에서는 국비가 좀 돼 있지 않는 것 같아요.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. 할 수 있는데 못한 건가요? 아니면 가능하지 않은 건가요?
간동 노인대학은 저희가 지원받기 전에 이제 그 간동 노인대학에다가 군비로 그냥 지원해주기로 했던 사업이고요.
예. 이미 하고 있었던 거죠. 네네. 예. 아니, 좋은 사업이니까 이거를 국비나 뭐 기금에다가 이렇게 요청을 하면
네. 그래서 지금 얻는 게 또 이제 지금 세 군데에서 하는 그거를 신청해서 교육부에 신청해서 지금 1,425만 원 이제 다음 추경 때 선정은 됐습니다.
예. 네네.
그래서 운영을 하고 있고 다음 추경 때 올릴 겁니다.
예. 아, 다음 추경에는 가능하다?
예, 나머지 세 개는 그래서 국비 지원 받아서 하는 겁니다. 예.
그러니까 이거 여기는 이제 국비를 지원 받았는데 한글교실 운영해서 교육 공모사업으로 이제 받았는데요. 그 간동 노인대학은 그 비용이 뭐 큰 차이 나진 않지만 오히려 45명인데 불구하고 2,500만 원 정도 소요되고, 한글교실은 국비를 절반 정도 지원받아서 한 3천만 원가량 다 받고 있는데 간동 노인대학도 물론 이것 때문에 화천에 하는 공모 사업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렇다고 표현하시는데 맞나요? 제가 그렇게 이해하는 게 맞나요?
공모사업을요. 이 간동군,
예, 그러니까 공모사업이 한글 교실이 공모사업으로 된 게 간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간동에는 못 주지만 화천이 받은 거냐고 이렇게 물어보려고요.
예. 꼭 그런 건 아니고요.
그건 아니지만, 그러면은 차기에 내년에는 간동 노인대학이 우리가 군비로도 오랫동안 해온 사업이잖아요.
예, 예. 별개로.
언제부터 시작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몇 년 이상 된 것 같아요.
네, 예, 저도, 예, 몇 년.
이 정도면은 그래도 우리가 국비 없이도 잘 해 나가고 있으니 국가에서도 신경을 좀 써줘서 지금 간동 문화회관을 이용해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.
네.
근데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부분은 어필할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우리 과장님께서 내년도에는 이게 군비 자체로도 꽤 오래 했던 거고 그러니 국비라든가 기금을 좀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신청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
예. 그래도, 예. 예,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. 예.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 그게 전체적으로 국비 확보가 좀 복권 빼놓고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지금 말씀드렸습니다.